나 말하면 안 되는 거야? 아, 괜찮아.
지금 굽고 그러. 칼로 썰면 될 것 같아.
당면은 칼로 못 썰어. 욕하는 거 아니지?
그만해 이제. 차가운 거 만져야지. 잠깐만.
찰기가 없네.
너무 찰기가 없어. 소스도 엄청 맵매한.
굳이 만두를 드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다 베린다 진짜. 음, 그래서 아무 말 안 하고 있지. 되게 웃긴 게 전도형 빚는 거 항상 보면서 하, 저렇게 빚은 거를 진짜 저렇게 피 많은 걸 누가 먹어 이렇게 생각을 한다? 쌍둥이를 되게 잘 먹어. <laughs> 저렇게 빚은 거.
끝으로 몰아서 꼬집고
이건 안 돼.
밀고 이렇게 밀고 누르고 그리고 밀고 눌러주고 꼭꼭 중간중간에 꼭꼭 넣어야 돼, 속을. 밀고 누르고 밀고 누르고 밀고 누르고.
야, 이번에 좀, 이번에 조금 잘했어. 그래, 아까보다.
오! 왜 이렇게 풍파를 겪은 이게 봐봐.
그치?
요 차이. 아니야, 제법 잘했어. 근데 봐봐.
아, 웃겨.
이거 봐봐. 주름이 많을수록 이뻐.
그러네.
아, 비주얼 끝장난다. 봐봐, 와서. 어.
많이는 많이.
타는 거야?
맵다.
매워, 이게?
온다. 땀난.
이거 같아.
음, 많이 먹어야 맛있어. 숟가락 또 먹고 싶다.
저거 엄마가 하고 있는 게 고기만두고
이건 고기만두고 저거는
뭐야.
이거는 고기만두인데요?
응?
이게 그거 하면 돼? 이거 바꿔야 되지, 고기 들어가서.
어.
뭐냐? 이렇게 맞아.
웃겨서. 뭐야? 안 매워 보이지, 하나도.
응.
아, 청양고추를 안 썰었다. 괜찮아.
이거는 조금
피똥 쌀, 피똥 쌍이라 이거. 이런 고추가 가지고. 큰일 났다, 이모 지금.
국자로 할 거야, 국자로.
국수에 안 들어갈 거 아니야?
네.
몇 색깔 거야?
만!
아주 그냥 막 때려 넣어야 돼.
때려 넣을 거야, 때려 넣을 거야.
나 봉지 떼는 거 보여줘.
야, 이거 퍼먹으면 큰일 난다, 진짜. 일단 한번 비벼봐. 비비고.
아, 냄새!
코가 매워, 지금.
좀 안 마시면 안 된다. 아, 땀 흘리고 있어.
냄새는 별로 안 나는데?
야, 너 그만 먹으라니까? 뭘 끄떡끄떡하면서 먹고 있어. 그래, 한번 먹어봐야지. 음, 맛있어.